오늘은 팔봉이 패턴에야 프랑스어 2-8 제목은 나는 코가 한개 있어 으쌰 네, 네. 네 그거 하도록 할게요 그 뒤에 답이 왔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한국 말로 오케이 첫 번째 문자 너 눈은 몇 개야? 꽁비앙드 가지고 있니? 아듀? 그렇지 한번 더? 꽁비앙드 아듀? 꽁비앙드 아듀? 나 no, 눈이 두 개야. 한번 더? 제 그렇지. 그 그래. 너는 코가 몇 개야? 티 아, 그렇지. 티나코 아, 하나. 오케이. 너 귀가 몇 개야?

아주 아, 그렇지 그러니까 나이 하나야. 죄인부 그렇지 한번 더. 죄 인부시. 죄인 너무 잘했어. 그하도 이는 몰랐어. 어인인인 그래서 왜었어 입으로죄 인부시 팔몇 개야? 오면 두. 팔 팔. 브라 아주. 그렇죠. 훨씬 야 오면 두 브라 두나팔두 개야. 오케이 okay. 너 그럼 손은 몇 개야? 손손손 손손 손은 몇 개야? 아 <목> 그렇지 그데나손두 개지? 레드마 그렇지 니 다리 몇 개냐? 아나 다리 두 개야. 레드너 발은 몇 개냐? 아나발두 개다. 레드다있는거 같은데 우와 여자분들 너무 잘했어요. 데때트도 하고 싶어 이 책에는 없지만 그럼 너 머리는 몇 개야?

무한계야. 무한계야. 무한은 아니지. 왜냐면 끊임없이 소산나나. 허기 그냥 빠지면 또 소산하고 빠지면 소산하. 하지만 대머리신 분들은 또안 소산할 수도 있다. 그지? 그래서 머리카락을 우린 지금 살려면살수 있겠지만 살기 너무 힘들다. 그지? 그러면 오늘 뽑아 공치 우리 못생겠어 그렇게. 공부한 듯했다 눈썹. 눈썹. 개. 계속 할 거야. 어, 눈썹 맞아. 가자, 가. 빠이빠이. 사랑해. 구독. 돌아왔죠? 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돌아왔죠? 안녕! <laughs>